겉으로 봤을 때는 되게 평범하지 못해서 이때는 확실히 셉니다. 국수, 냉콩국수는 11,000원입니다. 아, 이 비싸다. 자, 안녕하세요. 백종원이 아니고 백종원입니다.
턱발을?
안녕하세요. 검은랑터입니다.
잠깐 보셨겠지만 이게 만약에 그 제보인데 사실이라면 말도 안 되는 일 아니겠습니까?
네.
김동영이라는 우리 또 제보자님께서, 구독자님께서 제보해주신,
네. 국산 콩국수를 5,000원.
이게 말이 될까요?
솔직히 6,000원은 많이 봤어요. 5,000원은 못 봤습니다.
6,000원이라고 해도 두유 맛이 많이 나는 느낌의, 예,
쉽게 얘기해서 약간 베지밀
베지밀 A.
베지밀 맛이 많이 나는 그런 게 많죠. 국산 콩이고 직접 갈아서 주시는 거를 보여준다? 그게 사실이라면 전국에서 최고가 아닌가.
자, 그러면 저희가 직접 갈아 주시는지 확인도 하고 또 맛은 11,000원과 콩국수 맛이 비슷한지 저희가 한번 확인을 해보시죠.
예, 예. 비슷하면 안 돼. 비슷하면은 되게 허무할 것 같지 않아요?
3명의 호구.
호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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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라 그러길래.
네?
아, 길라 그러길래. 그럼 지금부터 가 보시죠. 어머니, 그 직접 가시는 거예요?
네.
우리는 그동안 11,000원짜리하고 여의도 12,000원짜리 이런 거 먹었거든요. 왜 국수, 근데 콩국수 무조건 비싼 거 아니에요?
전 5,000원 받는데? 아무것도 안 넣고 콩만.
네. 콩만 삶으신 거예요, 콩을?
그럼요.
그러면 다른 데도 사실 이렇게 똑같이 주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건 잘 모르죠. 맛을 보셔. 콩만 넣는지 아니면 그 콩 액기스를 사다가 하는 건지 아마 알 거예요.
근데 이렇게 직접 보여주시니까 완전 안 믿을 수가 없네.
요거만 주면 돼.
아유, 엄청 많이 주시네요.
하나는 해야지 양이 차는 거죠.
와.
뭐 주다 말어.
<laughs> 어우, 많아. 다 들어봐. 자, 음식 나왔습니다. 일단 제보를 받고 왔는데 눈으로 봤기 때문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또 마스크를 또 벗어야 돼가지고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저번에 11,000원짜리 먹었던 당산옥과 흡사합니다. 오이 정도만 딱 올라가 있고.
네. 겉으로 봤을 때는 되게 평범. 뭐, 아이고, 이거 서비스 주시는 거예요?
아주 굽는 거예요.
아, 구운 것도 서비스 주시는 거예요?
아니, 너무 싸게 먹는데 또 이것도.
네.
검은 낙타가 워낙에 안 돼 보이니까 자꾸 이렇게 서비스 주세요. 안 주셔도 되는데.
가끔 이렇게 생겨 먹은 것도 참 득될 때가 있네요.
맞아요.
지금 좀 솔직히 무서운 게 11,000원짜리랑 맛이 비슷할까봐 무서워.
그러면 진짜 우리 너무 허무할 것 같아요. 국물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얼음 사이로.
가려진 얼음 사이로 난 모르겠고.
아우.
아, 진짜다. 진또백이네.
일단 양은 강산옥보다 좀 많은 것 같습니다.
많아요.
다시 한번 국물을 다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만 먹어야 되나요?
첫맛은 살짝 약간 심심한데? 라고 시작했다가 중간부터 끝맛이 고소하게 여운이 났는데 이게 진짜 콩이구나.
5,000원에 이 정도 퀄리티면은
면 안 먹어.
진짜 고소해.
It's 면, it's 면, 면.
김치 먹어볼게요.
뜨거운 사람 더 먹으라고.
아이고, 콩국물 이게
인심이 아주 그냥 시골 인심이야.
시골 집.
완전 시골 인심. 아우, 여기는 무조건 다 국산입니다. 해외에서 온 게 없습니다, 여기는.
참기름 9,000원에 중국산이네.
야,
근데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가면 갈수록 콩국수의 진면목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만나면 만날수록 친구도 아, 얘가 진짜 진국이구나.
네.
처음에는 좀 잘 보이려고 잘 볼 수 있어. 근데 만나면 만나볼수록 그 진심이 나오잖아.
맞아요.
이게 그거 같아요.
맞아요.
먹으면 먹을수록 뒤에 따라오는 그 정말 찐 그 국물의 느낌이 옵니다. 고소하니.
자, 드셔보시죠. 자, 쫙 드셔보시죠. 자.
이걸 먹으니까
어쨌든 솔직히 말씀드려야 되잖아요. 맛 하나로만 봤을 때는 고소함이라든지 이런 거는 솔직히 강산옥이 좀 더 있어요.
있어요.
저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건 맞아.
그런데 5,000원이란 가격에 이 정도 양의 국산콩에 여기면은 저는 강산옥을 포기하고 저는 여기로 올 것 같습니다.
아, 그럼 뭐 당연하지.
사실 저희들이 먹어봤을 때는 약간 콩 이외에 어떤 다른 견과류가 들어가지 않았나.
그 정도로 고소함이 셌었어요.
근데 이 친구는 심심하다 맨 끝에 밀려오는 그 고소함이 어마어마합니다.
내성적인 친구가 장기자랑 때 엄청 웃긴 거야.
<laughs>
네.
가카! 비유 가카!
유카카.
앰뷸런스 지나가는데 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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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지나가더라고.
뮤, 피, 유, 피, 유. 아, 이거는 진짜 두 개 호흡을 쉬고 들어가는 거, 이런 거 재밌으면 재밌는 거였어요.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지? 아, 너무 똑똑해.
비유 비유.
아, 이걸 담겼습니다.
배로 허공에 몸을 던지니 쉽게 일어나지 못하네요.
자, 일단 김치는 생김치가 아니라 쉰김치도 아니고 사이에서 살짝 쉰 김치로 넘어가기 바로 직전에 그런 김치인데, 그냥 밥이랑 먹는 것보다 오히려 이 심심한 국수랑 딱 맞는, 궁합이 딱 맞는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너무 좋아요.
네.
적당히 살짝 신 김치랑 이 콩국수랑 너무 궁합이 좋아요.
그래서 궁합이 얼마나 잘 맞냐면은 저희 와이프처럼 아주 정말 찰떡궁합인 것 같습니다.
지금 별거 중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아니 무슨 말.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사랑해요 와이프.
5,000원에 이 정도 퀄리티면 대단하다.
그렇죠.
그러니까 물론 이제 직원이 좀 많고 하면 거기에 대한 좀 올라가긴 하겠죠.
네. 네.
여기는 어머니 혼자 하시니까.
12,000원짜리 콩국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쭤봤더니 또 절대 비판하지 않으시네. 가게 사정이 있다. 그 가게료도 내야 되고 직원도 많으면 비쌀 수도 있지.
있을 수 있어요. 맞아요.
하지만 난 별로야 라고 하셨어요. <laughs> 자, 저희도 먹고 나왔습니다.
박수 한번 가시죠.
자, 어머니한테
<laughs> 웬만한 거는 다 국산으로 고집하고 계시고 재료들을 다 국산으로 공수하시려고 한다고 하십니다.
네, 여기는 뭐 식당 아줌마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엄마가 계신 곳입니다.
네.
엄마의 그 손맛을 느끼고 싶다. 그러면 여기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평점 한번 하나, 둘, 셋.
평점 4.6!
4.4. 4.4.
4.6.
4.7 되겠습니다.
와, 4.5. 어마어마하게 높은 점수죠.
그죠. 자, 오늘 이행시 삼행시 정말 감동적인 이행시를 바라면서 엄마로 하겠습니다.
이행시.
엄마!
엄마.
자, 울 준비하겠습니다. 자, 엄,
엄마,
엄마. 마.
마.
10,000원만.
아유, 그러니까 지금 나이가 40인데.
나이 40에 10,000원만이라니.
자, 지금까지 맛 삼인이었습니다.
맛 3일했습니다. 태양.
탱이야.